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24장 1절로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를 했지만 인간이 살아간 연후에는 인간 역사 안에 악한 자가 있고 선한 자가 있죠. 하나님의 은혜가 머물기 때문에 선한 자가 있죠. 마귀가 끊임없이 미혹하기 때문에 악한 자가 있습니다. 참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이 택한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 가운데 그렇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었지만 끊임없이 하나님을 거역하는 무리들이 생겨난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은 인간들이 생각하는 상식적인 옳은 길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시하는 선한 길을 택해야 되는 겁니다. 오늘은 특별히 우리가 아마도 예레미야 선지자도 굉장히 곤욕스러운 그런 메시지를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이제 유다와 예루살렘이 망해가는데 침략하는 바벨론을 향해서 항복한 백성들을 좋은 무화과라고 그러고 침입하는 바벨론과 싸우는 항거하는 세력을 나쁜 무화라고 주님 말씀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유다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냐와 유다 고관들과 목공들과 철공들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옮긴 후에 여호와께서 당신의 말씀을 이제 주셨는데 먼저 예레미야에게 환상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한 광주리에는 처음 익은 듯한 극히 좋은 무화과가 있고 또 다른 광주리에는 나빠서 먹을 수 없는 극히 나쁜 무화과가 있었어요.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에게 묻습니다. 예레미야, 너가 뭐를 보느냐? 예레미야가 대답하죠. 무화과인데 좋은 무화과는 극히 좋고 나쁜 무화과는 아주 나빠서 먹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이제 여호와께서 보여주신 환상을 해석해 주시는 겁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라. 내가 이곳에서 옮겨 갈대아인의 땅에 이르게 한 유다 포들 이 좋은 무화과 같이 잘 돌볼 것이다. 아니, 하나님이 유다 이 백성들을 지켜주셔야지 좋으신 하나님 아닙니까? 그런데 바벨론에 항복하고 끌려가는 사람들을 좋은 무화과로 주님께 치부하시고 그들을 잘 돌봐줄 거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그들을 돌아보아 좋게 하여 다시 이 땅으로 인도하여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심고 뽑지 아니하겠고. 그러니까 그들이 포로로 잡혀가지만 다시 돌아오겠다고 하나님 약속을 하시는 겁니다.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린다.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상식적인 그런 관점에서 보게 되면 쳐들어온 바벨론과 싸우는 백성들이 선한 백성이고 항복한 백성이 나쁜 백성이잖아요. 근데 오늘 하나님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쳐들어온 바벨론의 항복에서 포로로 잡혀가서 바벨론에 살다가 다시 그들을 되돌아오게 할 것인데 그들이 좋은 무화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주님이 나쁜 무화과 이야기하죠. 내가 유다의 왕 시드기야와 그 고관들과 예루살렘의 남은 자로서 이 땅에 남아있는 자와 애굽 땅에 사는 자들을 나빠서 먹을 수 없는 이 나쁜 무화과같이 버리겠다. 여기 보게 되면 이제 새로 왕이 된 시드기야 고관들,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자와 애굽 땅에 있는 자들은 뭐냐면 그 당시 바벨론하고 싸우는 강대국이 애굽 땅이에요. 이게 그쪽으로 이민 가서 항거하는 세력이 있거든요. 그들을 나쁜 무화과라고 이야기합니다. 세상 모든 나라 가운데 흩어서 그들에게 환난을 당하게 할 것이며 또 그들에게 내가 쫓아보낼 모든 곳에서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며 말거리가 되게 하며 조롱과 저주를 받게 할 것이다. 아니, 자기 나라의 독립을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싸우는 그런 사람들 향해서 주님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들은 나쁜 무화과가 될 것이고 그들은 환난을 당하고 내가 쫓아보낼 모든 곳에서 부끄러움을 당하고 한마디로 사람들로부터 조롱과 저주의 대상이 되게 할 것이다. 주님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님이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그들 뒤에 보내가지고 그들로 하여금 조상들이 준 땅에서 아예 멸절해서 씨가 말라버리게 하겠다, 그렇게 이야기하시거든요. 우리가 인간적으로 생각하는 민족적 관점에서 봤을 때 민족의 반역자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 바벨론에 손들고 항복하고 그들에게 순수히 잡혀간 사람은 좋은 무화과고, 바벨론과 항거하는 그야말로 민족 정신을 고취하는 그런 사람들은 주님이 나쁜 무화과라고 이야기해요.
어떻게 하나님 이런 말씀을 하실 수 있을까요? 그거는 하나님이 이 유다 나라를 망하게 하기로 작정을 하셨어요. 근데 망하게 하기는 하는데 어떻게 하느냐? 이들을 회개시켜서 새로운 구속의 민족으로 주님 만들 계획이 있어요. 그렇다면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끌려가서 그곳에서 자신들의 죄악과 조상들의 잘못을 돌아보면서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새롭게 경건한 백성으로 거듭나게 될 그런 민족, 그런 백성을 주님이 좋은 무화과로 보시는 거예요. 근데 그저 국가의 독립을 위해서 그리고 유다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바벨론과 싸우는 세력, 하다못해 이제 에집트로 도망가서 거기서 바벨론과 싸우는 세력을 나쁜 무화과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쩌면 우리가 처한 상황이 지금과 똑같아요. 인간적으로 보면 중국하고 북한하고 러시아하고 그리고 함께 어떻게 보면 중거리 외교를 하면, 등거리 외교를 하면 한국이 굉장히 앞날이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그렇지 않아요. 남북한 전쟁이 일어날 수도 있고 중국과 전쟁이 일어날 수도 있는 이 상황에 있어서 미국과 서구라파와 일본과 이들 세력과 함께 새로운 동맹을 구축한 지금의 윤석열 정부와 그리고 그를 지지하는 국민들의 판단이 옳아요. 앞으로 우여곡절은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미국과 서구라파 그리고 이 자유민주주의 진영과 손을 잡고 그쪽에 서서 이제 함께 동맹을 맺은 이 대한민국의 국운이 상승하게 되고 그리고 주변의 모든 나라들을 이제 치고 올라가서 아시아 선교의 기지로서 당당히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실 겁니다. 물론 그 일을 함에 있어서 주님은 한국교회를 근본적으로 개혁하실 거예요. 이 일을 위해서 41년 전부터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우리를 통해서 그 일을 하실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기도할 뿐만 아니라 열심히 이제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한에서 열심히 올바른 나라가 되도록 우리가 행동해야 되고, 더더욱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한국교회 개혁을 위해서 이기는 자가 되고 이기는 자의 복음을 전해야 할 교회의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참 놀라운 것은 주님이 이때를 위해서 41년 전에 저에게 말씀하셨다는 거, 갈수록 제가 깜짝 놀라거든요.
하나님은 알파 오메가고 시작과 끝이란 말이 절로 이렇게 제가 확인이 돼요. 인간 보기에는 모든 것이 끝났다고 하는 그 순간에서 하나님 이미 주님께서 그 민족이 나아갈 길을 예비하시고 준비하신다는 것. 모든 민족이 그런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대한민국을 통해서 아시아와 세계 속에 늦은 빛 성령 시대에 이기는 자의 복음, 천년왕국의 복음, 성화의 복음을 전하도록 택했고 그 일을 착착 진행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을 믿고 우리에게 주신 이기는 자의 공동체를 세우고 이기는 자의 복음을 전해야 할 사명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제가 어떤 분의 설교를 듣게 됐어요. 쭉 들으면서 그분이 율법이 아니라 복음으로 살아야 된다는 이야기를 쭉 하시는데 본인이 그렇게 믿음으로 사시더라고. 또 그런 설교를 하고 아주 인기 있는 목회자인데, 그런데 그 영으로 산다는 이야기가 없어요. 그래서 참 제가 느낀 것이 그분 안에서 영이 역사한 건 맞지만 태어날 때부터 믿는 집안에서 목회자가 되기 위해서 그렇게 살아온 목회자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서 살게 한 건 좋은데 날마다 술 퍼잡수시고 도박에 중독이 돼 있고 그리고 음란한 짓 하고 온갖 거짓말하고 악한 짓 하고 우상 숭배하고 그런 죄악에 찌들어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정말 모든 죄를 짓고 거룩한 길로 갈 수 있는가? 거기에 대한 해답이 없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분명한 말씀을 주신 거예요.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의롭게 되지 못한 것은 분명해요. 그러나 율법은 우리로 하여금 죄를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술 먹은 것 죄예요. 도박하는 것 죄고 우상 숭배하는 것 죄고 음란한 것 죄거든요. 율법을 통해서 명확하게 가르쳐 줘야 돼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율법은 죄를 끊게 하는 능력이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우리들에게 오신 그 영만이 이 육신을 끊게 하세요. 육신을 이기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의 기능은 우리로 하여금 죄가 있다는 걸 확실하게 깨닫고 이제 죄에서 끊기를 원하는 우리 안에 간절한 소원을 주는 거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은 우리가 공로가 없지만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을 믿게 되면 우리를 의롭다고 하시고 그 증거로서 성령을 주신다는 것.
그러나 우리가 이 모든 죄악과 육신과 옛사람과 세상에서 완전히 그 모든 걸 끊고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룩한 자가 되는 비결은 그 영을 따라서 사는 것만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사람들이 많이 속게 되죠. 죄를 깨닫게 하는 율법을 지킴으로 의롭게 되고 죄를 끊을 수 있다고 하는 착각. 또 하나는 율법으로 죄를 깨달을 뿐이지 예수를 믿어야만 의롭게 된다고 하는 그 복음을 전한데 결국은 육신을 누르면서 산다, 그 이야기입니다. 그 영을 통해서만이 우리가 근본적으로 죄를 끊어버리고 육신과의 싸움에서 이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거룩하게 되는 것은 3단계인데 하나님이 주시는 양심과 율법에 따라서 우리 자신이 지은 죄와 악행과 우리의 연약함을 알게 하시고 그걸 본인이 회개하고 그걸 싫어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은 아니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의 복음을 믿음으로 우리가 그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죄가 씻어지고 거룩게 되고 의롭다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인정받게 되는 예수님의 구원의 은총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런 연후에 우리에게 다시금 율법은 넘어지는 우리의 죄와 육신적인 걸 깨닫게 하시죠. 그러나 이거는 우리에게 이길 능력이 없는 거예요. 오직 그 영을 따라서 살 때만이 우리가 완전히 육신의 일에서 벗어나게 되고 그리고 육신과의 싸움에서 이기게 되고 영으로서 사는 자만이 거룩한 주님의 종들이 되는 겁니다. 바로 이 진리를 우리가 깨닫고 믿고 체험하도록 먼저 부르신 거예요. 이번 이긴 자 수련회에서 이 말씀대로 사는 하나님의 종들이 출현하고 또 이것이 우리 교회 모든 사람들이 그 말씀을 믿고 살 뿐만 아니라 가르치는, 그래서 한국 교회를 살리는 그런 밀알 같은 교회가 되고 그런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려면 아침부터 저녁까지 여러분의 관심사가 그 영의 음성을 듣고 그 영의 법에 따라서 그리고 그 영의 인도하는 데에 따라 살고자 하는 삶의 가치관과 실제로 그 일이 벌어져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할 때 여러분은 이기는 자가 되고 장차는 은사자가 되고 거룩한 하나님의 종들이 되리라 믿습니다. 기도합시다.